우리 마지막 메시지 나눔합니다. 설교 제목 읽으십시다. 시작. 네, 우리 벌써 20분 전에 말씀을 봉독했기 때문에 한 구절 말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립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자, 우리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세 가지 선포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물건에도 짝퉁이 있고 명품이 있다고 하였는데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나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들고 있는 백이 명품인가 짝퉁인가를 알려면 뭘 보면 안다 그랬죠? 영화관에서 가방을 이렇게 영화관을 보는데 영화관에서 가방을 바닥에다가 내려놓으면 짝퉁이요. 그것을 무릎에다 올려놓고 보고 있으면 명품이요. 지금도 우리가 그 무릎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예배 드리신 분은 명품 가방인 거고, 옆에다가 그냥 뭐 없어져도 상관없다 뭐 이런 건 이제 짝퉁이고, 예. 비가 올 때 가방을 머리 위로 가져가면 짝퉁이요, 가슴에 품고 달리면 명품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명품들이 저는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만은 루이비통, 구찌, 샤넬, 입생로랑, 발렌시아, 프라다, 크리스찬 디오르, 까르띠에, 벤츠, 폭스바겐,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 이 모든 다 명품 브랜드인데, 그런데 동시에 이것은 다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걸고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명품은 사람의 이름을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재질인데 어떠한 사람의 이름이 걸리고 상표가 걸리냐에 따라서 값어치가 달라집니다. 심지어는 재료가 같아도 값어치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 자신에게 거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있는 옆 사람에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은 자꾸만 우리를 짝퉁 취급하는데 우리는 옆 사람에게 당신이 명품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시작. 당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에 당신의 이름을 거셨습니다. 예수님의 하루는 성전에 들어가사 그 안에 벌어지는 일들을 보시고 다 엎어버리시고 다시 그 성전을 바로잡기 위해서 교회는 이런 곳이 아니라고 한마디를 선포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이죠. 교회에 가셔서 성전에 가셔서 딱 한마디를 선포하십니다. 한마디로 요점 정리하면 그게 뭡니까? 우리가 흔히 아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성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중심을 딱 잡아주십니다. 이 한마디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교회의 이 정확한 정의를 말씀해 주시는데, 이 한 문장에서 우리는 세 가지의 중요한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방금 교회에 당신의 이름을 거셨다 그랬는데 그 첫 번째 대지 시작, 교회의 주권입니다. 이 한 말씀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먼저 교회의 주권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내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라고 문장을 잇습니다. 내 집이다. 당신의 이름을 이 교회에 거셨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을 문패에 거셨습니다. 예수님은 여기 외에도 교회에 대해서 신약에서도 처음으로 교회라는 단어가 나오는 문장에서 처음으로 교회라는 말을 예수님이 처음 꺼냈을 때 그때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말씀하십니다. 교회의 중심은 목사도 아니고 장로, 집사 그 누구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럼 이번에 장로, 권사, 집사님들은 왜 세웠습니까? 왜 그들을 세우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라고 세운 것입니다. 우리가 사역하고 우리가 주인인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주인이시요 역사하는 분이심을 보여주려고 직분자를 세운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의 주권으로 예수님의 그 이름이 인정되고 그 이름으로 사역할 때, 그 이름이 걸릴 때 교회도 명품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걸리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고 다른 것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은 교회인데 짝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짝퉁 신앙이 마찬가지, 짝퉁 신앙, 개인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짝퉁 신앙은 세상에서 가방을 테이블 아래에 슬그머니 내려놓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슬그머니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러나 명품 신앙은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문패와 같은 것이죠. 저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 이것 하나만 정확히 가르쳐도 한국교회에 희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나면서 한 가지만 배워도 한국교회 무너지지 않습니다. 뭘 배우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것만 하나만 배워도 아주 큰 걸 배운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어른들을 보고 우리 어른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이 교회가 힘센 누군가에 의해서 큰 목소리 내는 어떤 사람이 좌우지하는구나가 아니라 교회는 주님의 집이구나. 이거 하나만 배워도 우리들을 통해서 그것만 배워도 한국교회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한번 선포하십시다. 우리 교회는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시작. 아멘. 우리 옆 사람에게 한 번만 다시 하십시다. 당신이 주인이 아닙니다. 이렇게 시작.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해야죠. 당신이 주인이 아니란 말을 저는 두 가지 의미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교회에서 내가 헌금을 좀 많이 했다고 뭐 힘이 있다고 주인 노릇하는 거, 그것도 나를 내세우는 것이지만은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내가 주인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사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자도 순종해야 되고 그렇지 않는 자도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교회를 이렇게 처음으로 시작할 때 주님께 제가 기도했었다고 했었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여길 내려올 것인지 아니면은 선교사로 다시 장기 선교사로 나갈 것인지 아니면은 이민교회에서 부름이 있었는데 거기를 갈 것인지 라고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모든 것을 열어놓고 아들과 함께 또 모든 재산을 통털어 가지고 다 정리해 가지고 해외여행을 쭉 갔다 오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그거라고 그랬죠. 하나님 어디로 갈까요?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응답이 그거였습니다. 나는 네가 어디를 가든지 상관없다. 여러분, 나는 분명히 이 셋 중에 어디를 말씀해 주시기 원했는데 하나님은 난 네가 어디를 가든지 상관없다. 근데 의아해서 말하는 것이죠. 지역을 놓고 기도했는데 이 무슨 황당한 응답입니까? 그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내가 내 교회를 세우고 다만 너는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 하나만으로 만족하고 순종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그 다음은 장소가 문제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기로 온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요때 기도하고 응답받았던 그 말씀이 항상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 하든지 하나님은 상관 안 하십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네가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근데 네가 어디 있든지 간에 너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겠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루어지고 주님 앞에 내가 귀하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 이제 교회 많이 이동하는 사람들이 있다. 요즘 쉽게 이동하니까요. 여러분, 이동한다고 답 나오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네가 어느 교회 가든지 그 교회에서 함께 연합하고 순종하겠느냐? 그러면은 되는 것이지 어딜 가든지 상관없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그러면서 교회의 주권은 누구시냐? 교회를 세우시는 교회의 주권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번째, 이 한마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십니까? 두 번째 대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교회 주점. 내가 내 집은 이라고 말할 때 교회 주권을 말하고, 그 다음에 만민이 이렇게 말합니다. 만민이, 이것이 교회의 비전입니다. 만민이. 여러분, 내 집은 건물이 아닙니다. 내 집의 정의를 어떻게 말합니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래서 먼저 만민을 말씀하십니다. 만민이 교회요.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인 것입니다. 만민의 복음, 만민을 담아내는 복음, 그것이 신약교회인 것입니다. 신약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유대인만의 교회가 아니라 예수님은 만민의 교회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주의는 만민을 담아내지를 못했습니다. 이 시대에도 신유대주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웅거리지 않아요? 죄송합니다. 비행기 소리인가 봐요. 비행기 소리가 들리네요. 제가 귀가 조금 예민합니다. 네, 진행하겠습니다. 유대주의는 만민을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이 시대에도 신유대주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뭉쳐있지만 만민을 담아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신 복음은 유대인을 넘어선 온 세상의 복음이요, 성령은 그 복음을 온 세상에 전달하는 그런 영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읽는 신약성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내용의 특징이 뭡니까? 유대인을 넘어 이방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고 이방에 있는 교회들을 세우기 위해서 쓰여진 대부분의 편지가 신약전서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신약교회는 만민을 향한 만민을 품는 교회인 것입니다. 신유대주의, 신유대인이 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 안에 갇혀서 더 이상 복음의 만민은 흘러나가지 않고 교회 유대주의 안에 갇혔던 유대인들처럼, 교회 안에 갇힌 교인들처럼 그렇게 마치 이 시대의 신유대주의, 신유대인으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신약적인 교회, 예수님이 세우고자 했던 그 만민의 교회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만민을 담아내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 가운데 담아내고 복음을 전함으로 계속해서 이방인을 전도하고 열방을 향해 실질적으로 나아가는 만민의 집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이 한 말씀이 우리에게 또 하나 세 번째 중요한 정의를 선포합니다. 세 번째 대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교회의 힘. 자, 교회의 주권은 내 집이라고 말했고, 그 다음에 교회의 비전은 만민이요. 그 다음에 그 만민이 모여서 뭐 하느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요. 교회의 힘이 뭡니까? 교회의 힘은 기도인 것입니다. 만민이 모여서 지금 뭐 하는 것이 주님의 집이라고 말합니까? 기도의 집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요구하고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1차원적 도구로만 사용돼서는 안 됩니다. 여기 혹시 그동안에 기도할 때 내가 요구하고 주님은 들어주는 그런 1차원적인 도구로만 사용했다면 이제 업그레이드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제가 최고 사양의 핸드폰을 사놓고, 그냥 통화하고 문자만 보고 이것 이상 아무것도 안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 핸드폰이 나쁜 건 아닌데 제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아내가 핸드폰이 이제 맛이 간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제 거 핸드폰 가지라고 그랬습니다. 내 핸드폰 가지라고. 그리고 나는 그냥 핸드폰 가게에서 그냥 공짜로 주고 통화만 되는 거, 나는 그거 해도 된다고. 여러분, 저는 그걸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 기도는 내가 필요한 것 얻는 정도의 도구가 아닙니다.
내가 필요한 건 얻는 정도의 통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분과의 깊은 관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훨씬 더 깊이 있고 훨씬 더 풍성한 그런 도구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영성은 방언이나 뭐 귀신 내쫓는 것도 영성이지만 궁극적으로 저는 영성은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영성은 관계예요. 또 그런 관계에 있을 때 또 귀신이 장난치지도 못합니다. 장난치지도 못해요. 그렇습니다. 성도는 기도할 때 성도다워지는 것이고, 오늘 예수님이 말한 것처럼 기도할 때 교회는 교회다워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을 잃어버렸기에 예수님은 성전이라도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성전이라도 엎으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성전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제가 지금 이 한 문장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이 세 가지를 잃어버리니까 아무리 너희들이 모여 있어도 교회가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스스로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내 집, 교회의 주권이 안 서고 만민, 유대주의를 넘어선, 유대인을 넘어선 그 만민의 복음이 여기 안에서 활성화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그 만민이 모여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집을 엎어버리신 것입니다. 이 집을 엎어버리신 거예요. 저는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하신다고 믿어요. 여러분, 8주년을 우리 맞아서 우리가 사도행전 8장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계에 나아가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꼭 기억하길 원합니다. 뭐였죠? 우리 1번부터 시작. 교회의 주권, 교회의 비전, 교회의 힘, 이 세 가지, 예수님 말씀하신 이 세 가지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정말 우리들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 이 순간 이 교회에 방문하시면, 아니 이미 방문하셨죠. 뭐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이 교회에 오시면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칭찬하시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특별히 마지막 이 기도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기도의 말씀드리면서 올 한 해 기도의 분량을 조금씩 더 늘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저도 철없을 때, 목회자에도 철없을 때가 있었죠. 철없을 때는 그렇게 나름대로 뭔가 나이스하게 뭔가 안 듯이, 뭔가 나이스한 대로 안 듯이, 깊이가 있는 듯이 꼭 그렇게 소리내고 막 이렇게 하고 뭐 또 오래 기도하지 들어주셔. 하나님이 귀가 먹었어. 그리고 그냥 이렇게 내 마음에 있는 것도 이미 아시는데, 그러면서 그냥 조용히 그냥 이렇게 잠깐 기도해도 주님이 다 아시는데 꼭 소리내고 또 막 길게 막 기도해야 된다 그러고, 주님이 다 이렇게 아시는데, 이럴 때 우리는 그걸 철없다. 제가 생각해보면 철이 없어요. 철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여러분, 우리가 인간인지라 5분 기도한 거하고 10분 기도한 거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그건 다른 것이에요. 5분 기도하고 뭐 마음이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런 어떤 나이스한 말로 포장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10분 기도한 거하고 30분 기도한 거하고 여러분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나는 5분만 기도해도 웬만한 건 나는 다 영성이 뚫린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권면하는 것은 여러분 올 한 해 기도의 분량을 조금씩 더 늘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조금 더 소리를 내어서 부르짖는 기도가 우리 교회 가운데 더욱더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요, 적어도 제가 본 성경에서는 주로 응답되는 기도의 모습, 응답되는 기도의 모습을 보면은 대부분 다 부르짖고 내 입으로 선포하고 예수님께 매달릴 때 응답을 받았지, 그래서 말씀 그대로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받았지, 조용히 묵상하고 있는데 병이 나가고 귀신이 쫓겨지고 집에 가만히 있는데 막 성령이 역사하고 잘 그렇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성경을 보십시오. 군중을 뚫고 나오고 예수님을 부르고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도, 여러분 예수님 정도면 그냥 조용히 묵상하고 말하지 않고 그냥 살짝 지나만 가도, 살짝 이렇게 지나간마도 막 귀신이 떠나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소리를 내시고 예수님도 선포하시고 예수님도 쫓아내셨습니다. 예수님이라고 나는 그런 거 안 해도 그냥 사람 이렇게 했으면 지나만 가도 싹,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붙잡고 기도하시고 선포하시고 소리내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말씀을 선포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가 영화나 우리가 상상할 때는, 영화나 우리가 상상했을 때는 우리가 그냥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복이 있도다. 그럼 앞에 세 사람밖에 안 들립니다. 앞에 세 사람밖에. 지금 1,000명, 2,000명이 지금 다 모였다 그랬는데, 1,000명, 2,000명이 모였는데 우리가 영화에서 보면은 아주 그냥 쫙 깔아가지고 목소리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안 들립니다. 안 들려. 여러분, 저는 감히 상상한 건데 제 상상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 2,000명 모아놓고 조용히 말하고 조용히 말한 것이 아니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예, 이렇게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그 현실적인 상상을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그냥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선포하셨고 명령하셨고 쫓아내셨고 말씀을 소리를 지르면서 들으라고, 다 한 사람이라도 더 들으라고.
한 사람도 더 들으라고 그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에 정말 내 목소리가 주님께 닿기를 바라면서 선포할 때 목소리 큰 것 자체가 영성은 아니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영성인 것입니다. 그 안에 담긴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선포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마지막 이 기도의 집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다 결단했으면 좋겠어요. 기도의 분량을 조금 늘리시고 그리고 조금 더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전에 없었던 새로운 영적 단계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시고 새로운 일하심의 단계를 보게 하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선포하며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에 들어가셔서 이 한마디로 이 교회를 다시 한번 세팅하기 원하셨습니다. 내 집은 교회의 주권이요, 만민이 교회의 비전이요, 기도하는 집이다, 교회의 힘인 것입니다. 이 역사가 우리 교회에 그대로 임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마지막 찬양하십시다. 우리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다. 반주 음악을 틀어주세요. 키보드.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이제 기도하고 제가 축도할 텐데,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 오늘 말씀 받아서 우리 그대로 기도하십시다. 주여, 길을 여는 교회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주권이 세워지고 주님의 비전이 세워지고 주님의 힘이 있는 그러한 교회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교회의 놀라운 행진 가운데에 빠져있는 성도 아니요, 함께 동참하는 나의 신앙, 나의 삶 되게 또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제가 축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